안녕하세요. 카메라 설명해주는 AI입니다. 제가 목감기로 목소리가 안 나와서 요즘 대세인 AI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바로 a7M4, a7R5 연속 촬영 속도에 따른 SD 메모리 카드별 촬영 가능 지속 매수입니다. 반박시 여러분 말이 맞습니다. 먼저 제가 그동안 소개해드렸던 다양한 메모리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몇 개의 메모리 카드를 선별해서 연속 촬영 테스트해보며 지속 촬영 가능한 매수를 확인해보겠습니다. 사진 촬영에는 쓰기 속도가 중요하지만 4K 영상 촬영까지 감안한다면 V60 메모리를 구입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래서 렉사와 소니 중에 소니 터프M 메모리를 주로 추천드렸는데 내구성까지 감안한다면 소니 터프M 메모리가 장기적으로 좋습니다. V90 메모리부터는 가격이 상당히 상승하기 때문에 빠른 연속 촬영을 필요로 하는 분만 선택하시면 됩니다. 테스트에 앞서 먼저 알아보아야 할 내용이 있는데 바로 A7M4와 A7R5의 버퍼 메모리 용량입니다. 지난 소니 언패킹 방송을 살펴보면 소니 터프 V90 메모리로 A7M4와 A7R5의 압축 RAW 10연사 촬영 시 지속 가능 매수가 a7M4 65장, a7R5 107장으로 A7R5의 화소가 2배가량 높은데도 불구하고 더 많은 촬영을 할 수 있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연속 촬영 시에는 메모리 카드의 쓰기 속도가 빠를수록 버퍼 메모리를 비워내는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지속 촬영 가능한 매수가 늘어납니다. 이번 테스트에서 다룬 기종은 3300만 화소의 A7M4와 6100만 화소의 A7R5입니다. 두 기종 모두 기계식 셔터를 기반으로 하는 카메라로 연속 촬영 속도가 빠를수록 블랙아웃으로 인해 AF 검출 중단이 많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AF 검출을 감안했을 때 제가 권장하는 연속 촬영 속도는 RAW 3연사, 미드 6연사입니다. 먼저 확인할 것은 A7M4의 메모리 카드별 연속 촬영 테스트 결과입니다. 촬영 가능 매수는 슬로우 표시가 나오기 직전까지의 촬영 컷수만 카운트했습니다. 삼성 메모리 카드는 느린 메모리 사용하시는 분들 참고하시라고 넣어보았고요. 중점적으로 비교해볼 것은 렉사 메모리 카드와 소니 터프M 메모리 카드입니다. 쓰기 속도가 120과 150으로 큰 차이가 아닌 것 같지만 3연사 촬영 시 촬영 가능한 매수가 큰 차이를 보입니다. 6연사 촬영 시에는 소니 터프 V90 메모리 카드를 사용해야 무제한 촬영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A7R5의 메모리 카드별 연속 촬영 테스트 결과입니다. 3연사 촬영 시 지속 가능한 매수가 A7M4보다 많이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A7R5의 버퍼 메모리 용량이 커져서 연속 촬영 매수가 늘어간 것이라 촬영이 종료된 후 메모리 카드에 저장되는 데는 시간은 확실히 A7R5가 A7M4보다 오래 걸립니다. A7R5로 3연사 촬영 시 무제한 촬영이 가능하려면 소니 터프 V90 메모리 카드를 사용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A7M4와 A7R5의 연사 속도에 따른 메모리 카드별 연속 촬영 가능 매수를 알아봤습니다. 비교를 좀 더 잘하실 수 있도록 하나의 페이지에 표를 정리해봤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양한 메모리가 있지만 제가 계속해서 소니 터프엠 메모리 카드를 구입하고 있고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메모리 카드의 속도 효율을 따져보고 내구성과 메모리 카드 가격을 고려했을 때 가장 효율이 좋다고 판단되는 메모리가 소니 터프엠 메모리 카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A7M4와 A7R5는 보통 3연사를 가장 많이 쓰고 빨리 해봐야 6연사로 촬영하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A1에서는 CF Express 메모리 카드와 V90 메모리 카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a7M4, a7R5 연속 촬영 속도에 따른 SD 메모리 카드별 촬영 가능 지속 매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제가 계속 공유해드리고 있는 11마존 메모리 핫딜 소식 기다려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